오늘의 주제는 비만하고 다이어트인데요. 그래서 이런 문제로 한의원에 많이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요새는 사실은 미적인 게 대해서 예민해졌잖아요. 미적을 감각을 키우기 위해서 그러는데, 일단은 비만하면은 몸에 어떤 것도 보기, 보기도 안 좋고, 또 사람들이 비만인 사람을 바라볼 때는 시각이 틀리니까 어떻게든지 간에 살을 빼야 되겠다. 근데 사실은 중요한 것은 비만이라는 그 개념 때문에 정말로 필요한 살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체질 중에서도 태음인 정도는 살이 좀 많이 찌거든요. 너무 예민하게 살을 빼는 데에서 주력하는 사람들은 이것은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체질적으로 살이 쪄야 되는 사람이 있고, 근데 그걸 비만으로 착각해서 엄청나게 고생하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는 사실은 살을 뺀다 해서 또 다시 찌는 거지 뺀 상태 유지되질 않아요. 우리 몸이라는 것은 사실은 병적인 요소인 담과 건강 물질인 진액으로 되어 있어요. 침이라든가 눈물 이런 것도 다 정상적인 물질인데, 비정상적인 물질은 가래라든가 콧물 이런 것도 다 비정상적인 물질이거든요. 근데 비정상적인 물질을 제거하면 상관없지만은 살을 빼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구태여 살 뺀다면은 사람이 지쳐요. 자기가 정말로 비만 올바로 판단해서 필요할 때는 살이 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구태여 살 뺄 필요가 없고, 운동한다든가 음식을 잘 하면은 구태여 약을 먹지 않아도 또 뭐 수술하지 않아도 다 극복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여성분들이 몸매 관리한다든가 이런 데 많이 찾거든요.
예. 예. 예.
한의학에서 건강을 해치지 않고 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 빠져요. 사실은 우리 코약만 먹어도 많이 빠집니다. 이 코에 염증을 제거하잖아요. 이건 하자면 담약, 좋지 않은 노폐물, 노폐물을 없애다 보면은 몸속에 필요 없는 물질이 있어요. 필요 없는 노폐물도 빠지거든. 그래서 와, 비만에 좋네요. 어떻게 살이 빠졌죠? 코약 먹었는데. 이런 사람이 많아요. 비염 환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몸속에 노폐물이 많았던 거죠. 그 어떤 사람들은 살이 전혀 안 빠져요. 왜 그러냐, 그 사람들은 몸이 원래 살찐 체질이지만은 몸속에 노폐물이 없는 거예요. 노폐물이 없을 때는 살 잘 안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비만이라는 이런 개념도 사실은 건강에서 최우선을 두면서 우리가 모든 것을 판단해야 되지, 구태 자기 기준으로 하, 살도 없는데 어떤 사람 그래요. 아, 원장님 살 좀 빼주세요. 또 살이 엄청 많은데도 어떤 사람은 어, 전혀 상관없이 그냥 지내는 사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준은 건강의 기준으로 인해서 자기가 정말로 노폐물이 많아서 비만인가, 또 체질적으로 내가 원래부터 부모로부터 받은 체질이 비만인가. 보면 그렇잖아요. 아버지가 뚱뚱하면은 어? 그 아들도 뚱뚱해요. 또 아빠가 홀쭉하면은 아빠 엄마가 또 아들도 홀쭉해. 이것이, 이것은 원래 엄마 아빠 체질이 뚱뚱한 체질이기 때문에 그것은 아들 당연한 건데, 야, 너 비만 환자야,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음식이라든가 생활에 따라서는 노폐물 빠짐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는 보기 좋게끔 다 될 수 있어요.
지난번 아토피처럼 비만도 유전의 영향이 큰가요?
예. 아, 그러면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비만도 부모가 전부 다 비만이라면은 자녀는 팔십 퍼센트.
한쪽이 비만이면 한 오십 퍼센트는 비만도 유전된다 보면 되고, 또 중요한 것은 비만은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어요. 제가 얘기한 것은 비만이라는 병적인 요소보다도 부모가 비만이라는 게 아니라 살이 뚱뚱한 체질 같으면은 살이 찐 체질은 유전이 된다는 거지, 그것이 비만 그 어떤 병적인 요소로 유전되는 게 아니고 살찐 그 형이냐 마른 형 다 있잖아요. 제가 말씀은 체질적인 것을 얘기한 겁니다.
급격히 살찐 사람은 뺄 수 있을까요?
그렇죠. 한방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해요. 왜냐면은 한방에서는 그 치료 원리가 우리 몸속에 노폐물을 제거하면은 살이 빠져요. 빠지지만 그러나 가장 좋은 방법은 현미쌀이 제일 좋아요. 현미는 우리 몸속에 있어서 노폐물을 제거시켜줘요. 그래서 비염 환자도 축농증 환자 먹다 보면은요, 벌써 얼마만 지나도 몸속에서 노폐물 없애는 거예요. 약을 통해서 할 수 있지만은 돈이 많이 들고 이러니까 제가 권하고 싶은 것은 현미쌀을 권하고 싶어요. 우리가 먹거리를 통해서 한방에서는 밀가루 음식을 습한 음식으로 봐요. 습한 것은 살이 찐다 보거든. 과자라든가 밀가루 음식 피하고 비만이 없는 생활이 가능한데, 요새 사람들은 너무 편하게 가만히 앉아서 그냥 살을 빼려고 하니까 무리가 올 수 있고 그렇죠. 또 현미가 항암작용도 있잖아요. 또 면역을 키워줘요. 병을 예방할 수 있게끔 스스로 자선을 키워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미야말로 가장 좋은 식품에서 약이다.
이건 진짜 우리 여성분들이 많이 봐야 되는데 비염과 비만의 상관관계가 있다고 하던데,
예. 예, 상관관계가 많이 있어요. 비염과 비만. 비염, 비만 똑같은 비자로 시작되잖아요. 물론 한문은 다르지만은 비만에 걸리면은 우리가 걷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해요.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찹니다. 비만이 되면은 살찌었을 때는 코의 점막도 좀 살이 찌는 거예요. 사실 별로 안 좋아요. 비염이 아니라 할지라도 비만에 걸리면은 비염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되게 크다고 보면 되고, 비염에 걸리면은 또 비만이 올 수 있어요. 코가 꽉 막혀봐요. 못 돼요. 어, 운동 못하니까 비만이 오고. 그래서 서로 관계가 비만인 사람들은 운동을 못한다든가 또 자체적으로 비점막 약간 더 살이 찜으로 인해서 비염이 올 수가 있고, 왜냐면 비염은 적당 운동이라든가 하면 비염이 안 와요. 또 등산해봐요. 사실 코가 이상한 사람도 코가 뚫려요. 왜냐면 이렇게 운동하기 때문에. 그래서 운동하면은 코에 살도 빠지고 비염에도 좋다고 보면 돼요. 비염 있는 사람들일수록 운동을 해야 돼요. 아, 나는 운동만 하면 코가 뚫려요. 그게 맞는 얘기예요. 비염인 사람들도 이렇게 운동해야 되고, 또 비만인 사람들도 또 운동해서 살을 빼야 되고, 서로 관계가 밀접하다 볼 수 있어요.
비만인 사람이 비염이 없을 수도 있, 있잖아요.
제가 말한 것은 비만이라서 비염이 있다 그건 아니에요. 비만인 사람들은 살이 몸 전체 살이 찌잖아요. 이 비점막에도 약간 살이 오를 수 있다 이런 뜻이지 병적인 요소라 볼 수 없고, 비만사 얼굴만 살찌나요? 몸도 살찌고 팔도 손도 살찌죠. 코의 점막도 약간 두툼해지니까 그거는 비염이라 볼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비염 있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안 좋은 거죠.
사람이 입만으로 숨 쉬는 게 힘든가요?
예. 음, 힘들어요. 코를 딱 막아놓으면은 입을 벌리잖아요.
네, 네.
근데 입을 벌리게 되면은 또 입이 건조해지고 산소량이 부족해요. 부족하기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코를 반드시 치료해야 돼요. 코는 인간의 뇌와 관련이 되기 때문에 학습 능력을 올리고 싶으면은 뇌에 풍성한 그 산소량이 필요한데 뇌 혈액이 공급이 안 되면은 뇌가 잘 안 돌아가잖아요. 권태롭고 상당히 그 피곤하고 비염의 환자들 특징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아이들을 갖다가 과외시키는 거 중요하지만은 머리 좋게 하기 위해서는 <laughs> 비염을 치료가 되게 중요해요. 코부터 뚫어야만 애가 코로 신선한 그 산소가 많이 유입되고 또 산소는 그 혈액을 공급해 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염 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